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행복하고 싶은데 행복하지 않다면 이란 책에 실린 글입니다. 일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친구 중에 내가 제일 듬직하고 믿음직스럽다며 갑자기 칭찬을 하더니 전화를 뚝 끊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기분이 좋았다. 어느 날은 바쁘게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평소 같았으면 아우 힘들어 죽겠네. 아, 날씨는 왜 이렇게 덥냐 그렇게 말했겠지만 그 말 대신 나에게 오늘 엄청 더웠는데도 그래도 내가 이거 저 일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네 그렇게 말한 뒤 잠이 들었다. 두 가지 이야기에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다. 첫째, 내가 두 가지 상황에서 기분이 좋고 행복했다는 것. 둘째, 나를 행복하게 한 건 모두 말이었다는 것. 셋째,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이루어진 일인지 아닌지는 상관없었다는 것. 우리는 행복해야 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쉽지가 않다. 세상 일은 언제나 어렵고 혹시 뒤처지는 건 아닌지 불안하고 가끔 찾아오는 여유 뒤에는 걱정도 자주 찾아온다. 어떻게 해야 행복할 수 있을까? 우리의 행복에 대한 한 가지 대답은 우리의 말에 있는 것은 아닐까? 정해진 답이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옳고 그름이 구분된 상황이 아니라면, 주어진 상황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만으로 나와 주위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다. 말뿐인 행복이 무슨 소용이 있냐고 말할 수 있겠지만 생각해보자. 내가 행복을 느꼈던 순간들을, 내 마음을 알아주는 말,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 나를 위로하는 말 모두 말에 있었다. 큰 행복이 내 인생에 언제 시작될지 모르지만 작은 행복은 언제든 말로 시작할 수 있다. 이제 이 책의 글의 내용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작은 행복이 시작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 말씀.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입니다. 이 말은 지상 최고의 영적인 스승에게서 배웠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영적인 은사가 흘러넘친 교회입니다. 은사를 경험할 때 얻을 수 있는 유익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런 유익을 누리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고린도 교회가 부활의 문제에서 그만 흔들리고 맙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참 좋은 영적인 스승과 수많은 영적인 은사를 경험하면서도 부활이 잘 믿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을 끝내면서 이런 말씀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58절 말씀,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렇다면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왜 흔들렸을까요? 부활 신앙을 진리로 믿는 사람들의 숫자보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숫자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숫자의 위력에 취약합니다. 다수가 추구하는 흐름에서 제외되면 불안해하는 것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심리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흔들렸던 이유 중에 중요한 한 가지가 여기에 기인합니다. 고린도시에서 만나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부활신앙을 어리석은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시의 인구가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없지만 수만 명 정도는 되었을 겁니다. 그에 비해 고린도 교회의 성도는 수십 명 정도의 수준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시의 시민들 중에서 기독교인들의 숫자는 채 1%가 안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살다 보니 부활 신앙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 대부분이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현재 한국에서 기독교인의 비율은 대략 20에서 25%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부산은 10% 정도 됩니다. 전국적으로는 10명 중에 4명 정도가, 부산은 10명 중에 1명 정도가 기독교인입니다. 그러나 나머지 사람들은 부활신앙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부활신앙도 함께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한 바울의 권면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붙잡아야 할 소중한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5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분들이 되어 주십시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연로하신 어른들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병원에 입원해 계시거나 몸이 불편하셔서 가정에서 지내고 계신 어른들의 건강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들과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의 자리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며 부활을 믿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랑하는 교우들의 마음이 하나님 흔들리지 아니하며 깊게 뿌리 내릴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이 말씀이 사랑하는 교우들의 힘과 능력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연로하신 어른들과 부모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약한 부분을 만지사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진학과 취업을 준비하는 우리 청소년과 청년들의 자리 위에 하나님의 지혜가 건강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